다 같이 찬양하심으로써 금요예배 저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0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찬송가 40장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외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들 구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가 또 예배로 이렇게 모이게 하시고 아버지 각자의 처소에서 같은 시간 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신 걸 감사를 드립니다. 아직 비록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는 못하지만은 같은 시간 다른 장소에서 우리 아버지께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 드리는 저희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시고 이 시간 온전히 예배 드릴 때 아버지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또 흩어져 있는 저희 성도들을 위하여 서로서로 기도할 수 있도록 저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이 어렵고 힘든 때 용기 잃지 않고 아버지 끝까지 주님 말씀 따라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 주셔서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또 주신 말씀 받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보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2장 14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4절에서 17절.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 얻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조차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조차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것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다한 사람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의 향기란 그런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을 보시면서 그리스도의 향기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줄 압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야 한다는 그런 말씀을 또 많이 들으셨을 줄 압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향기가 난다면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야 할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1장 25절 26절에 보시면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말이 생기기 전에는 제자들이란 말로 그리스도인들을 일컬었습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제는 그리스도인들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인지 또 아닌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어린아이들도 아는 것처럼 주일날 교회에 나가시는 분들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교회에 출석하시는 분들 중에는 아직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못한 분들도 계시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게 되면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되십니다. 이웃집에 누가 사는지 잘 몰라도 주일날 교회 가시는 것을 보면 아, 저분들이 그리스도인들인가 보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지금과 같은 상태에서는 그 사람들의 행동만을 보아서는 그분들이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분간할 수 없습니다. 3월 15일 이후로는 뉴욕에서 모든 예배 모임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교회에 출석해서 성도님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지 못한 것이 벌써 두 달이 되었습니다. 주일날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긴 하지만 예전처럼 온라인 예배가 없었던 경우라면 결국 주일날 교회를 가지 못하게 된 경우가 됩니다. 두 달 동안 결국 교회를 못 나간 것이 되니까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 허리를 다쳐서 3학년으로 올라갈 때쯤 허리 디스크 수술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수술 후에 약 두 달 정도 학교를 쉬었습니다. 수술 전에 하나님께 기도들을 드린 적이 있는데 다시 잘 걷게 되면 주일 성수를 평생 하겠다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나름대로 서원 기도였지만 그 당시 어렵고 신앙도 깊지 못해서 감히 목회자가 되겠다는 그런 서원은 하지 못하고 그냥 주일날 교회에 열심히 나가겠다고 하나님께 약속했던 기도가 생각이 납니다.
수술이 잘 되고 잘 걷게 된 이후로 오늘날까지 특별히 많이 아파서 주일날 한 번씩 빠진 경험은 있지만 이렇게 2달 동안 교회에 나가지 못했던 그런 경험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나 불신자들 모두 현재는 주일날 교회에 출석하지 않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아서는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겉모습으로 그 사람의 신앙 정도를 구분할 수 없다는 것은 성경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거리에서 기도하던 그 바리새인은 진정한 기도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를 했다는 것을 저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그들의 신앙의 깊이를 아셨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다른 사람들의 그 신앙의 깊이를 예수님처럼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신앙의 깊이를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 3월 15일 전에 저는 매일 5시 반에 새벽 기도를 교회에 출석했고 또 금요 예배, 또 주일 예배, 주일 오후에는 중국 예배에도 이렇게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3월 15일 이후로는 모든 것이 멈추었습니다. 물론 목사님이 매일 보내주시는 묵상 말씀과 성경 읽기는 보고 있지만 그전과는 많이 다릅니다. 저의 삶을 돌아보면 그 전에 살던 그런 전도사의 그 삶과는 많이 다릅니다. 이런 삶에 익숙해지면 안 되는데 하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뉴욕시는 원래는 5월 15일부터 다시 사회활동을 이렇게 오픈하려고 했으나 현재 상태로는 아무리 빨라도 6월이 되어야 그 전반적인 사회활동을 다시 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모든 사업체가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건설, 농업, 어업, 제조 및 도매, 둘째는 금융 및 보험, 부동산, 셋째는 식당, 호텔, 넷째로는 예술, 오락, 레크리에이션 등으로 이렇게 단계별로 하나하나 이렇게 비즈니스를 오픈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뉴욕의 유명한 그 브로드웨이 뮤지컬 같은 경우에는 9월까지 다 close된 상태이고, 뉴욕시 공립학교도 이제 9월이나 돼야지 다시 열 가능성이 보입니다. 많은 미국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험에도 불구하고 빨리 비즈니스를 열기 바라지만 지금 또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태원 클럽에서부터 시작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재확산 상황을 보면서 더욱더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뉴욕 주지사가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과 거리를 더 두어야 할 시간이 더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빨리 교회로 돌아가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해야 한다는 그런 급한 마음도 있지만 지금은 우리가 각자 있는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발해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날까요? 예수님과 당연히 닮아야 한다는 것은 모두 잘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과 닮아갈 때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들에게도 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우리와 달리 특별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갖고 있지 못한 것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갖고 있지 않으시기 때문에 특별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죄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특별하시고 그런 예수님과 같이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죄를 없애는 것이 필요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죄인인 우리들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죄를 사함받았습니다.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죄 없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죄 없음의 상태를 계속 유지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 상태를 유지해 나갈 때 우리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날 줄 믿습니다. 저희 모두는 어떻게 해야 죄 없는 생활을 하는지 사실 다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또 청결과 방역에 힘쓰는 것처럼 우리도 죄가 들어오지 않도록 유혹과 또 욕심에 조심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이러스 때문에 매일 손을 씻는 것처럼 날마다 회개 기도로 우리의 심령에 더러운 것이 들어오자마자 바로 씻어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쁜 영향을 우리의 심령에 줄 수 있는 그런 TV 프로그램이나 또 인터넷 사이트에 방문하는 것도 우리가 삼가해야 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늘 보호하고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는 삶을 산다면 이 코로나 사태가 지나가고 다시 우리가 세상으로 나갈 때에 온 세상에 그리스도의 향기로 가득하게 저희가 섬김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항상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또 저와 우리 좋은씨앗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또 그리스도의 향기에 대해서 저희가 이렇게 들었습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떨어져 있지만은 각자의 위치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낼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는 우리의 또 욕심과 유혹을 틈타 우리가 각자 떨어져 있지만은 늘 들어오려고 아버지 틈을 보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심령을 굳건히 붙잡을 수 있도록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게 하시고, 아버지 이런 더 어려운 사태에 우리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마음을 굳건히 하여서 기도로 섬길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가까이 있는 이웃과 또 멀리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 늘 기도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말씀 가운데 늘 날마다 살아가는, 늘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모든 것을 주께 구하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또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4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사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쇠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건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자, 이 시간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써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